자, 주관식 성동 단답형 한번 풀어봅시다. 자, 24번부터 가겠습니다. 자, 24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4차 방정식이 있는데 x제곱 더하기 x의 전체 제곱 조금 이렇게 좀 해봅시다. 반반으로. 자, x제곱 더하기 x의 전체 제곱 더하기 2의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8은 자, 0이다 라는, 아, 마팔이네요. 자, 마팔은 0이다. 서로 다른 모든 실근의 곱을 a라고 하고 허근의 곱을 b라고 한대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치환하면은 자, 얘를 a라 치환하면은 a제곱 더하기 2a 마팔은 0이어서 4a의 뿔마가 되겠고요. 그래서 a가 마4이거나 아니면 a가 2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치환의 맨머리 원래대로 돌려주시니까 x제곱 더하기 x 넘기면 플러스 4는 0이 되겠고 얘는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는 0이 되니까 자, 여기서 우리가 허근을 갖고 여기서 실근을 갖게 되겠죠. 그쵸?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럼 여기서의 허근의 곱이니까 그럼 여기서 b는 근과계수 관계에서 4가 되겠고 여기서 실근은 모든 실근의 곱은 마이너스 2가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럼 얘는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16 더하기 4, 20이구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 다음 25번 보겠습니다. 자, 25번 보시면은 자, x세제곱 1의 한 허근을 오메가로 간대요. 그럼 조폭 공식에 의해서 오메가 세제곱은 1이고요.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겠죠. 그쵸? 자, 근데 얘가 제곱한 게 0보다 작아야 된대요. 그러니까 사실상 순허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니까. 자, 그럼 볼게요. 자, 지금 현재 오메가 10제곱은요. 오메가 세제곱의 전체, 여기 오메가 10제곱이기 때문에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가 돼서 얘는 오메가가 되겠고, 그리고 오메가 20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에 오메가 30제곱은 플러스 1이 되겠죠. 자, 그럼 <coughs> 자, 그래서 여기다가 플러스 나는 a라는 걸 더할 건데, 자, 얘를 제곱했더니 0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럼 얘를 한번 풀어볼 건데, 지금 우리 오메가 더하기 1이 지금 현재 무엇이냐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죠. 그쵸? 그래서 그럼 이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 오메가 제곱 더하기 a라는 값이 얘 제곱이 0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은 얘를 계산해 봅시다. 자, 요 전개해 보시면은 이렇게 합시다. 자, 오메가 제곱이 지금 현재 그러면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 1이잖아요. 그럼 얘를 정리하시면은 오메가 제곱 자리 대신에 얘를 대입할게요. 그럼 얘는 2오메가 플러스 2 플러스 a의 전체 제곱이 0보다 작은 건데, 자, 오메가는 우리가 뭐죠? 2분의 마 1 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니까 여기다 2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3i가 되겠고요.
그쵸? 거기다 플러스 2를 하니까 플러스 1이 되겠죠. 자, 거기다 플러스 a의 제곱이 돼야 되니까 그게 0보다 작아야 되니까 이 실수 부분, 즉 순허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아, a 값이 뭐일 수밖에 없겠다. 마이너스 1일 수밖에 없겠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쵸? 순허수가 돼야 되니까요. 그래요. 자, 그 다음 우리 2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y에 대한 연립방정식이요. 오직 한 쌍을 가져야 된대요. 자, 그럼 보시면은 자, x는 뭐가 되냐면 4 플러스 2y가 되겠고 그걸 밑에 있는 x자리 대신 대입하면은 그럼 2에 4 플러스 2y가 되겠고 마이너스 y제곱은 k가 되겠죠. 자, 그럼 얘는 8 플러스 4y 마이너스 y제곱은 k가 됨에 따라서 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k 마이너스 8은 0이 되겠습니다. <coughs> 그쵸? 그럼 얘가 y값 하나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이 0이겠죠? 그래서 짝수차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 빼기 ac 마 k 플러스 8은 0이 됨에 따라서 아, k 값이 12구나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 다음 27번 보겠습니다. 자, 27번 보시면은 자, 길이가 120cm인 철사를 잘라서 한 변의 길이가 AB인 정사각형을 만들었대요. 자, A가 좀 더 큰 거, 그냥 B가 작은 건데요. 그럼 우리가 120이니까 아, A 4개 둘레 4A랑 B 둘레 4B를 해서 총 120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사실상 A 더하기 B가 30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고요. <coughs> 그 다음에 자, 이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차가 180이래요. 그럼 넓이의 차라고 하면은 얘 넓이 A제곱과 얘 넓이 B의 제곱을 뺐더니 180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죠. 그렇죠? 그럼 A 플러스 B가 30이니까 그럼 A 마이너스 B가 뭐겠어요? 6이겠죠. 합차 공식에 의해서. 그래서 A 마이너스 B가 6이고 A 더하기 B가 30이니까 둘을 더해서 그러면 2A가 36이 됨에 따라서 A가 18이구나. 그래서 답이 18이구나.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 다음 27번 보겠습니다. 아, 28번이죠. 28번. 미안해요. 자, 28번 보시면은 자, 연립부등식 풀어달래요. 자, 위에 거 푸니까 얘는 마이너스 7x가 마이너스 14여서 x가 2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고 밑에 거는 3x가 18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x가 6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자, 그래서 둘의 뭐예요? 연립하면은 2하고 6 사이가 되니까 그럼 b 빼기 a 계산하시면 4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 다음 29번 보겠습니다. <coughs> 자, 29번 보시면은 마찬가지. 자, 29번은 x로 묶으면은 x-2a가 0보다 작다. 사이다기 때문에 x가 0하고 2a 사이다고 a가 양수가 나와있죠. 그 다음에 밑에 거 보시면은 x제곱 마이너스에 a-2x 마이너스 2a가 0보다 큰데요.
그럼 얘는 A2의 맞불 되겠죠. 그쵸? 그래서 얘는 아, x가 a보다 크다 또는 x가 마이보다 작다 가이다로서 양팔 벌려 나오겠습니다. 자, 그럼 얘는 0이고요. 얘는 2a가 되는데 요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2보다는 작다, 그 다음에 a보다는 크다 요렇게 되는데, 자, 그럼 여기서 현재 나오는 값이 무엇입니까? 여기 공통범위가 얘가 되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럼 x가 a하고 2a 사이인데 그게 현재 얘랑 같대요. 그쵸? 자, 그럼 우리 뭐가 되냐면은 a가 b랑 같고 그 다음에 2a는 b제곱 마이너스 24랑 같게 되는 것이겠죠. 자, 그럼 얘를 풀어주시면은 a 자리 대신에 b 들어가니까 2b는 b의 제곱 빼기 24가 됨에 따라서 b의 제곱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24는 0이 되겠습니다. 그럼 얘는 6, 4 맞벌이니까 b가 6이겠고 그때 a 값도 6이죠. 왜요? a랑 b랑 같은데 a가 양수니까요. 그래서 우리의 정답이 뭐가 된다? 12구나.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잠깐만요. 이거 좀. 자, 그 다음 거 30번 보겠습니다. 자, 30번 보시면은 자, 연립부등식 x제곱 더하기 x 빼기 6이 0보다 작대요. 그럼 얘는 3, 2의 뿔마. 그래서 x가 마3하고 2 사이다가 되겠고요. 그 다음 밑에 있는 거 절대값 x 더하기 1은 k보다 작거나 같대요. 자, 그럼 얘가 x 더하기 1이 뿔마 k 사이다가 되겠고, 그럼 x가 k-1 마 k-1 사이다가 되겠죠. 자, 근데 여기 있는 정수의 개수가 3개가 되도록 하는 양수 k 값의 범위를 구해줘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coughs> 자, 여기 마3에 빵꾸뽕이 있고요. 마2, 마1, 0, 1, 2 이렇게 있어서 얘가 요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는데, 자, 그럼 얘가요 지금 3개가 되려면은, 자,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3개가 돼야 되잖아요. 정수의 개수가. 그럼 3개가 되려면은 일단 쉽게 생각하면은 K, 마 K 마 1이 여기 쓰면 되겠죠? 어디쯤에 있으면 되냐면은 그쵸. 그럼 1, 0, 마 1을 포함해서 얘가 요런 식으로 아니죠. 다시 잠시만요. 요런 식으로 있으면은 우리가 좀 쉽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쵸? 그럼 얘가 k-1이고 여기 바깥쪽에 막 k-1이 있으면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그럼 이렇게 되면은 아, k-1이 현재 누구하고 누구 사이에 있어요? 0하고 1 사이에 있으면 되는데, 자, 0하고 1 사이에 있으면 되는데 문제는 뭐예요? 같아도 되냐 안 되냐가 문제가 되겠죠. 자, 만약에 0이 되는 순간 0이면은 하나, 둘, 셋 포함되니까 는이 되겠고 1이면 4개니까 안 되겠죠. 그러면은 k 값의 범위가 무엇이 되냐? 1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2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쵸?
맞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만 잘 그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31번 볼게요. 좀 조건이 있어서 까다로울 수 있는데 그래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좀 살짝 지울게요. 자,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가 있고요. 자연수 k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자, 지금 첫 번째 fx의 그래프와 서로 다른 두 점은 여기서 만난대요. 그럼 우리 fx의 개형을 우리가 x-2k 그다음에 x 플러스 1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죠? 그래서 얘는 우리가 x제곱에 플러스에 1-2k의 x 마이너스 2k라는 fx가 되겠고 <clears throat> 근데 얘가요 <clears throat> 그래프와 직선 x, y는 x-7k는 만나지 않는데요. 그럼 만나지 않으니까 연립을 해요. X 마이너스 2k가 자, x 마이너스 7k가 되는데 그럼 얘는 x제곱 마이너스 2kx 그 다음에 플러스 5k는 0이 되는데 얘가 만나지 않아야 되니까 근이 없는 거죠. x값이. 그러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겠죠. 그쵸? 자, 그럼 짝차 판별식 쓰면은 b-제곱 마 k의 제곱 k제곱 빼기 ac 5k가 0보다 작아야 되니까 k가 0하고 5 사이가 돼야 됩니다. 자, 근데 지금 문제 보시면 현재 자연수 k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1, 2, 3, 4가 돼서 모든 수의 합 총 10이구나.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 다음에 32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32번 보시면은 잠시만요. 자, 32번 보시면은 자, x에 대한 3차 방정식이요. x세제곱 더하기 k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2k는 0이 있는데 얘가요, 실근 2와 두 허근 알파 베타를 갖는데요. 자, 그럼 실근 갖는다. 2 대입하니까 성립해야겠죠? 그래서 8 더하기 4k 플러스 4 플러스 2k는 0이어서 6k가 마이너스 10이니까 k가 마 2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그다음 플러스 2x 마사는 0이 됨에 따라서 조립제법 해주셔야겠죠. 자, 그럼 얘는 2로 된다는 얘기죠. 2, 0, 0, 2, 4, 0. 자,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2, x제곱 더하기 2는 0이다가 되는데, 자, 그럼 여기서 지금 <coughs> 근과계수 관계에서 알파 여기서 허근 갖는 거죠. 그래서 x제곱 더하기 2가 0이니까 x제곱이 마이여서 x가 루트 2 i거나 마이너스 루트 2 i죠. 자, 그럼 얘를 제곱 더하기 제곱해달래요. 그럼 얘를 알파라 잡으면은 제곱하면 마이, 얘도 제곱하면은 뭐가 되냐면 마이가 되겠죠. 그래서 얘를 더해주시면은 마4가 되겠고, 거기다가 k값 지금 마 2니까 계산해 주시면은 8, 8이구나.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 다음 우리 33번 보겠습니다. 자, 33번 보시면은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x에 대한 2차 부등식 x제곱 더하기 n-2x 마이너스 2m 플러스 9가 0보다 크거나 같은데 얘가 항상 성립하게 해달래요. 그럼 얘가 항상 성립하려면은 이렇게 생긴 2차 함수가 아래로 볼록하게 생긴 게 이렇게 되거나 접하거나 둘 중 하나죠. 자, 그럼 얘는 x축과 교점이 없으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은 거고 한 점에서 만나면 판별식이 0인 거, 즉 얘에 대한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죠. 그쵸? 그럼 얘는 판별식 b의 제곱 n-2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4 ac 하니까 마이너스 2m 플러스 9가요 0보다 작거나 같겠고, 그럼 얘는 m의 제곱 마이너스 4m 플러스 4, 그 다음 플러스 8m 마이너스 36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m의 제곱 더하기 4m 마이너스 32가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그럼 얘는 8, 4의 뿔마가 돼서 m 값이 마 8보단 크거나 같고 4보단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그쵸? 그럼 여기서는 마 8부터 4까지니까 계산해 주시면은 총 13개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쵸? 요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자, 그 다음 34번 보겠습니다. 자, 34번 보시면은 자, 최고차항 계수가 각각 2하고 1인 2차 함수가 있는데요. 자, 가조건을 보시면은 F0하고 F1이에요. 자, 근데 그 값이 뭔지 모르니까요. 내가 그냥 A라고 잡을게요. 그럼 내가 fx라는 값을 제가요, x 곱하기, 최고차항 계수가 2니까요. 2x, 그다음 x 빼기 2 플러스 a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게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우리 g-라고 g3 값하고 같대요. 그럼 여기서는 gx라는 값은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값을 모르니까 내가 b라고 하면은 내가 x 플러스 1, x 빼기 3인데 대입하면 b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그쵸? 그래요. 자, 그런데 자, 나 조건을 보시면은 자, 지금 fx가 gx보다 작거나 같다. 얘 해가요, x가 마이하고 4 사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fx 빼기 gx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2차 부등식인데 그게 마이하고 4 사이다가 나온 거니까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이냐면은 fx에서 gx를 뺀 값은 분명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가 나올 거예요. 2x제곱에서 x제곱 빼니까. 그럼 그게 무엇이 돼야 되냐? X 곱하기 근이 마이랑 4가 되니까 x 플러스 2 곱하기 x 빼기 4로 나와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죠.
그쵸? 그래요. 자, 그러면은 얘를 좀 계산해 보시면은 얘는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a고요. 얘는요, 여기서 x제곱 마이너스 2x 마3에다가 플러스 b가 되는데, 그럼 얘는 x제곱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플러스 a 플러스 3 마 b가 되는데 그걸 전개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2x 마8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가 있냐? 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11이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게 되겠죠. 그쵸? 자, 그럼 식 하나 얻었고 지금 제가 여기 나와서 안 쓴 게 뭐냐면은 얘죠. F1 더하기 G1이 5래요. 자, 그럼 F1은 여기다 1 대입하니까 2, 그러니까 마이 플러스 A가 되겠고 그 다음에 G1은요. G1은 여기다가 1 대입하니까 2, 마이 마4 플러스 B죠. 그럼 둘이 더했다는 5란 얘기니까 A 플러스 B 마이너스 6이 5예요. 자, 그래서 A 플러스 B도 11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11이니까 둘이 연립을 해주셔서 연립해 주시면은 A가 0이고 B가 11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A가 0이고 B가 11이니까 그럼 우리 F1의 제곱 여기다 1을 대입하면은 2에다가 마이니까 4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1을 대입하면은 2에다가 마이 마4 플러스니까 7이 돼서 제곱하면 49죠. 그래서 제곱 더하기 제곱하시니까 둘이 계산해서 53이구나가 되는구나 라는 걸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조금 길었었죠? 그래요. 자, 그 다음 거 또 보겠습니다. 마지막이네요. 자, x에 대한 연립부등식이 있는데요. 자, x제곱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48이 0보다 작거나 같다가 있어요. 그럼 얘는 12, 4에 맞불로 사이다로 풀리니까 x가 마4보단 크거나 같고 12보단 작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리고 자, 지금 밑에 거 보시면은 2x 빼기 4의 절대값이 n보다 크대요. 그럼 얘는 2x 마사가 n보다 크다 또는 2x 마사가 마n보다 작다가 나오니까 2x가 n 플러스 4, 즉 x가 2분의 n 플러스 4보단 크고 얘는 2x가 4 마이너스 n, 그래서 x가 2분의 4 마이너스 n이 되겠죠. 얘 또는 얘가 되겠죠. 그쵸? 그럼 이거를 내가 연립했더니 그 만족시키는 정수의 개수가 3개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이게 마4가 있고 12가 있는데 자, 여기에는 이렇게 사이다가 나와 있게 되겠고요. 뭐 마오도 있겠고, 예, 뭐 13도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다 좀 체크를 해보시면은, 정수 개수를 체크해 보시면은, 자, 여기 마3, 마2, 마1, 0, 1, 2, 3, 4, 오씨, 너무 많네요. <laughs> 뭐 5, 그냥 다시 그을게요. 미안해요. <laughs> 좀 다시 그으면은 이거 맞죠? 8일 맞죠? 12, 4, 8. 잠깐만요. 보시면은 마4, 마3, 마2, 마1, 0, 1, 2, 3, 4, 5, 6, 7, 8, 9, 10, 11, 12 이렇게 됐는데, 자, 지금 마4부터 12까지니까 마4부터 12까지 요렇게 나오게 되겠고요. 그 다음, 자, 이거 같은 게 이제 문제가 되는데, 자, 여기서 만족하는 지금 정수의 개수가 3개가 돼야 된대요. 3개. 그죠? 자, 그럼 3개가 되려면은 일단은 쉽게 생각해서 여기 지금 현재 x가 2분의 n 플러스 4인데요. 그 값이 정수 3개니까 12, 11, 10 이렇게 통과하면 되겠죠. 그래서 얘가 요렇게 들어가면 되니까, 아, 2분의 n 플러스 4가 9보단 크고 10보단 작으면 돼요. 근데 9랑 같으면은 안 되겠고 10이랑 같으면 되겠죠. 그래서 n 플러스 4가요 18보단 크고요. 그다음에 20보단 작거나 같다 해주시면은 n이 14보단 크고 16보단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돼야 되겠고, 자, 근데 얘가 문제는 뭐냐면은 2분의 4 마이너스 n이 지금 14 같은 거 대입하면 마오니까 괜찮겠네요. 요렇게 되고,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아, 15가 있고 16이 있겠구나. 그래서 일단 31이 나오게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냐면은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이게 2분의 4 마이너스 n이 있는데 걔가 요렇게 들어가는 순간, 얘가 요렇게 들어가려면은 마이, 마3, 마4, 세 개가 또 되겠죠. 정수니까. 그래서 2분의 4 마이너스 n이 마이하고 마일 사이면 되는데 마이에 는 붙어도 3개 되니까 상관없고 같아도 되냐 안 되냐. 마이를 대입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범위로 따라주셔서 4 마이너스 n이 마4하고 마이 사이고, 그럼 마이너스 n이 마8에서부터 뭐가 돼요? 마6 사이니까 n이 6보단 크고 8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그쵸? 잠시만요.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구해 보시면은 7하고 8 나오네요. 그럼 15, 30, 30이니까 46 나와야 되는데 답이 좀 다르네요. 쌤이 지금 어디서 좀 잘못했나요? 정수개수 3개니까 15, 16 되겠고, 근데 지금 제가 7이 되면은, 아, 7이 되면 여기가 문제가 발생하는구나. 그렇네요. 얘가 7이 되는 순간 얘가 11보다 11, 5보다 큰 거니까 엄청나게 많게 되겠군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밖에 없을 텐데, 그래서 2분의 n 플러스 4가 9보다는 크고 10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그러면 n 플러스 4가 10하고 20 사이다. 그래서 n이 14하고 16 사이니까 될 수 있는 게, 아, 미안해. 어우, 씨, 미안해. 여기 빵꾸가 색칠되어 있군요. 그래서 어쩐지. 그럼 얘가 요렇게 돼야겠죠. 그럼 될 수 있는 게 14하고 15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둘이 더해서 29가 되겠죠. 여기 빵꾸 뽕이라 생각했어요. 미안해요. 빵꾸 색칠인데 이거 모르겠으면 제가 오프라인으로 다시 한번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일단 답은 29예요. 미안합니다. 그래요. 자, 그래서 일단 부등식 성동 프린트 한번 풀어봤는데 다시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모르겠으면 다시 오프라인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요.